1990년대 후반 한국과 일본 인터넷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공포 괴담 하나가 퍼지기 시작했어. 내용은 이렇지. 출장차 서울을 방문한 한 외국인 남성이 밤늦게 술을 마시다 낯선 여성에게 말 걸림을 당했고 함께 술을 마신 뒤 기억을 잃었어. 그리고 눈을 떴을 땐 어두운 욕조 안에 얼음에 푹 잠긴 채 누워 있었다는 거야. 허리를 쓸 수 없던 그는 욕조 옆에 놓인 쪽지를 발견했어. 거기엔 이렇게 쓰여 있었지. 움직이지 마세요. 지금 당신은 신장 하나가 없습니다. 곧 119가 도착합니다. 믿기 힘든 이야기지만 이 괴담은 미국, 태국, 러시아 등 전 세계적으로도 비슷한 형태로 확산됐고 실제 장기밀매 피해자를 자처하는 사례들도 인터넷에 올라왔어. 무서운 건 장기밀매가 진짜 존재한다는 것. 그리고 그 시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돌아가고 있다는 점이야. 혹시 지금 당신 옆에 낯선 사람, 그냥 술 한잔 하자고 하는 걸까? 기묘하고 현실적인 공포 이야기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해줘.